코어키퍼 세 번째 이야기. 새로운 지형, 새로운 몬스터, 먹방, 휴식, 커스텀, 그리고 산업의 발달까지 개똥 같은 두 번의 롤백은 없는 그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태하. 롤백 후 새로운 서버를 여기까지 키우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이전 서버와 진도를 맞춰놓고 녹화를 눌렀어요. 그 당시 아무것도 모르고 학살해버렸던 양들, 이번에는 보이는 족족 잡아왔어요. 아까 앞에 있던 제 농원 보셨죠? 이만큼 안 돌리면 이 녀석들 식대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제 농장이라고는 이 애벌레 농장이 유일한데 땡! 효율이 별로예요. 오늘부터 새로운 철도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해요. 갈 수 있는 지형의 거리가 멀어진 만큼 왔다 갔다 하는데 꽤나 번거롭더라고요. 설마 이 철도를 맵 끝까지 연결하려는 거냐고요? 네, 맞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포탈이 생길 거라고는 추호도 생각 못했거든요. 제 야심찬 철도 사업은 훗날 파리만 날리겠지만 그래도 열 시간 정도는 주구장창 타고 다녔으니 흑자도 적자도 아닌 사업이었죠 뭐. 이젠 이동하면서 코어빌 시간이 생겼다고요? 짜잔! 여러분 이 지역은 처음 보시죠? 코어를 개방하고 넘어올 수 있는 아제오스의 황야랍니다. 풀떼기가 가득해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공간이에요. 언젠가 이곳에 나의 집을 짓겠다는 다짐을 하기도 했답니다. 이런 호수 위에 집을 지으면 정말 이쁘겠죠? 하지만 현실은 곧 사업 말아먹을 광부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진홍석을 캘 수 있죠. 개미처럼 광석이나 캐겠습니다. 한참을 탐험하다 보니 다음 지역으로 추측되는 공간이 나왔는데 제 최강 레벨로는 택도 없어 보입니다. <laughs> 이럴 때 쓰려고 바주카포 들고 왔죠. 에, 어림없네. 제 수준은 아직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돌아갈 때는 귀한 의상으로 빠르게 롤백. 한 땀 한 땀 캐온 진홍광석을 용광로에 던져주고 채광하면서 캐온 진홍상자를 잘 풀어놓았습니다. 상자 안에 잭팟이 터지길 바라면서 말이에요. 이전 서버에서는 구경도 못해본 모직물을 쓸어 담아 봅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이십 시간을 날렸어 아가들아. 그러니까 무럭무럭 자라서 더 나아주렴. 아참, 이 할아버지들은 뭐냐면요. 일단은 상인인데 여기저기서 드랍되는 귀중품을 팔아 동전을 얻는데 사용해요. 이 양반들이 왜 여기 있냐면 보스 잡고 신나서 납치해왔는데 알고 보니 월세도 안 내는 빈대새끼. 빈대는 잊고 아제오스 황야에서 가져온 땅이나 심어줄게요. 먼저 기존에 있던 구린 땅을 싹 철거해주고요. 황야에서 가져온 풀떼기 땅으로 교체해줍니다. 뭐지? 나 미적 감각 다 죽었나?
점점 관리 안 된 사유지 느낌이 물씬 나는데 이거 맞아? 홀로? 그냥 포기하기로 합니다. 안 보면 그만이야. 오! 고기! 는 또 없네요. 애벌레 농장 효율 극혐. 고작 하나라니. 내가 고작이라니. 빵야빵야 열매가 자랐어요. 이건 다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열매인데 이름처럼 원거리 딜러들에게 피해 효과를 올려주는 효능이 있어요. 생각보다 작명이 원초적이죠? 그나저나 웬디는 도대체 뭘 하길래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죠? 코 후비면서 수레를 타고 이동하니 웬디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뭐야 뭐야, 너 이거야? 광석더미에 촘촘하게도 드릴을 설치한 웬디는 전기를 이용해 공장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자동화 벨트를 이용해서 진짜로 공장을 만들어버렸죠. 오, 로봇 로봇! 뭐야 뭐야, 이 녀석 지성인이었잖아. 지렸다. 집으로 돌아와 잔뜩 모아온 진홍주개를 이용해 잠긴 진홍석 상자를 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휴대용 드릴을 얻었죠. 이 녀석의 위력은 정말이지 대단했습니다. 만약 코어키퍼에서 아이템을 딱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이 녀석을 고를 겁니다. 휴대용 드릴을 이용해 지역은 빠른 속도로 넓혀졌고 숨어있는 광석 더미들을 여러 찾아내 계속해서 공장을 확장시켰어요. 진홍석 다음은 팔색석 차례입니다. 다시금 새로운 지형으로 발을 딛게 되었죠. 공장이 생긴 뒤로는 새로운 지형을 탐사할 때 광산을 찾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아, 참고로 저 해마같이 생긴 녀석이 제 천적인데요. 땅이랑 색깔이 비슷해서 가끔 못 보고 지나가다가 처맞고 세 번 정도 의문사했습니다. 아주 괘씸한 녀석이에요. 괘씸한 녀석. 팔색 광석이 참 예쁘게도 익어 있습니다. 더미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미는 한 올 한 올 지나칠 수 없어요. 엄마야 깜짝이야. 공격이 느려서 별건 아니지만 까꿍은 좀 놀랐다. 에헤이, 쫀 건 아니에요. 아참, 이거는 최근에 알게 된 건데 가끔 땅에 X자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 말이죠. 이걸 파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름 막 고고학자가 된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진짜 화석 같은 걸 주네? 물론 템창이 가득 차서 먹을 순 없어요. 여긴 뭐지? 음, 들어가 볼까? 계세요? 웬 음료수 자판기가... 아니, 진짜 자판기였냐고. 아무도 없는데 못 털어가나? 응? 아니, 자판기를 통째로 이러려던 건 아닌데 룰루. 더 살펴보고 싶지만 범행 현장은 일찍 뜨는 게 국룰입니다. 여기 또 뭘 훔칠 수 있... 아니 아니 뭐라는 곳일까요? 두근두근. 이럴 수가. 드릴이 고장났어요. 그치만 괜찮아요. 이럴 줄 알고 작업대를 통째로 들고 왔거든요.
다시 밀어. 잉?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노잼. 어라? 열쇠? 아까 땅굴 파다 얻었던 잠긴 상자를 열어볼게요. 오, 비키니? 아, 근데 초록색은 좀... 음, 한참을 탐험하다 보니 광산을 발견했는데 원 플러스 원이에요. 이과 웬디를 빠르게 호출합니다. 바로 밑에 하나가 더 있어요. 이런 게 진짜 잭팟이죠. 웬디에게 공장 설계를 맡기고 아까 발견했던 유적지 입구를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몬스터들이 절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팡이를 들고 있는 꼴을 보니 마법사 같길래 적당히 무빙치며 잡아줬습니다. 훔쳐갈 게 많네요. 일단 훔쳐. 너도 내 호주머니로 와. 싹 다 훔쳐. 뭐야 뭐야 저줄 뭐야? 뭐야? 뭔데? 뭐야? 도망쳐. 뭐라고 웬디야? 도와달라고? 땡. 저 유적지 좀 털려 했는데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이 온 겁니다. 밑에 있는 이 하나까지 연결해주면 팔색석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집에 도착해서 탈탈 털어온 도난품들을 설치해줍니다. 오, 멋져 멋져. 이렇게 꾸미고 보니 진짜 내 집 마련 제대로 해보고 싶네요. 보스 다 잡고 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에 업그레이드 연구장치가 생겼습니다. 바로 제 불불 업그레이드 가야죠. 더 세진 새로미 가자이! 방어구도 팔색석 방어구로 야무지게 업그레이드 해주었습니다. 아 맞다. 애들 밥 줘야 되는데. 어? 아니 얘들아, 밥은 밥그릇에... 아니 나는 밥이 아닌데? 손에 들고 있던 폭탄 후추를 강제로 빼앗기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 그만! 배틀 연구장치를 이용해서 웨딩드레스를 만들 수가 있네요. 옷장을 통해서 웨딩드레스를 입혀볼게요. 아니 뭐야 이 구린밴드는. 오, 그냥 원피스 같네요. 아니 화날 뻔했네. 러너 머리띠가 언제 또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화환까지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공장에서 생산된 팔색석 주괴를 모아 팔색석 연구장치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었습니다. 새로운 장비를 만들 수 있는 대장간이 생겼네요. 제 철도 사업이 망할 차례예요. 포털이 생겼습니다. 근데 재료가 너무 사악해서 아직은 더 해먹을 수 있겠는데? 심마니에서 농부로, 농부에서 어부로 이제 본업을 바꿔볼까 했는데 어느 게임이든 낚시는 참 지루한 것 같아요. 귀여운 웬디는 새로운 방패를 자랑하고 있어요. 낚시하는 사람 옆에서 말이죠. 오늘은 또다시 새로운 지형을 발견했습니다. 태초의 사막에서는 마지막 광물인 갈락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죠. 침몰한 바다 지형과 붙어 있어서 생각보다 금방 찾았어요. 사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뭔가 황량합니다. 중앙을 향해 땅굴을 파다가 잠긴 갈락사이트 상자를 발견했어요. 현재까지 최고 등급의 상자라 기대가 됩니다. 저건 뭐지?
별거 아닌데 잔뜩 쫄아있는 게 보이시나요? 쫄무빙. 무서운 걸 어떡 깜짝이야. 죽어 죽어 죽어. 인간은 원래 새로운 것에 거부 반응이 오 상자! 있어서 간혹 그게 공포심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제가 겁쟁인 게 아닙니다. 근데 어째 이 동네는 몬스터는 없고 땅굴만 파다가 끝날 것 같은... 응? 여러분 경축! 첫 몬스터입니다. 아니 친구야 잠시만. 동굴인 주제에 원거리 심지어 표창을 세 개나 연달아 날리는 건 양아치세요? 오, 이거는 좀 귀엽게 생긴 나방. 개복치네? 큰일입니다. 정상의 몬스터가 없어요. 이 동네 참 가로등 하나 없고 거참 별로네. 거참 별로야. 방금 그 동굴인 오아시스에 살고 있었어요. 이야, 텐트까지. 이 화산 분출구처럼 생긴 건 뭘까요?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몇 개 좀 훔쳐서 돌아... 헉! 친구를 죽이고 집을 털어가려던 저 때문에 동굴인이 화가 잔뜩 난 것 같습니다. 내가 더 센데 어쩔 건데. 그래도 양심상 훔쳐가는 건 참기로 했어요. 음, 사실은 탐창이 모자랍니다. 절대로 죄책감이 아니에요. 애초에 단검을 세 번이나 날리는 저 녀석들이 더 악당이라고요. 갈락사이트 광산을 발견하겠다고 개미처럼 일했지만 존재의 이유도 모르겠는 돌덩이나 목이 턱턱 말라오는 사망의 집이라던가 개복치한테 쫓기는 둥 실컷 농락만 당하고 결국 웬디에게 선수를 빼앗겨 버렸죠. 음, 이 와중에도 카페트는 훔치고 있는 내가 싫다. 오, 여긴 웬 카트장이 다 있담? 부릉부릉. 응? 응? 이거 생각보다 운전이 어렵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진짜로 어려워요. 진짜로. 그래도 신기한 거 구해왔다고. 보세요. 제 철도 사업이 아직 망하지 않았음을 건재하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집까지 잘 연결해서 돌아왔습니다. 음, 이건 진짜 타고 다니는 건가? 이렇게 운전하기 힘든데 이걸 어떻게 타고 다니라는 걸. 아, 이거 제가 <laughs> 못하는 거였네요. 초보 운전 딱지 사야겠다. 아, 됐고 템이나 업그레이드해서 다음 지형이나 놀러 가렵니다. 와, 포탑은 좀 침으르네. 업그레이드 후 아제오스 황야로 돌아왔는데 말이죠. 원래? 저 익숙한 지형은 설마... 아니 잠깐만. 이 지형이 왜 여기에? 니넨 왜 여기에도? 아니 우리 서버 롤백 왜 한 거? 물론 애초에도 할 필요가 없었다고 합니다. 저의 좌충우돌 코어키퍼 플레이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새로운 지형은 많이 남아있고 새로운 보스들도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멋들어지게 싸우는 새로미의 모습과 그리고 구독자분도 제 서버에 놀러 오셨죠. 무려 포털 여섯 개와 신세계 음식들을 들고 말이죠. 앞으로 남은 새로운 지형들과 새로운 보스들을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안녕!